자, 그러면 이 흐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간단하게 볼 내용인데요. 자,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전 거는 15개정이죠. 그런데 교육과정이 바뀌었습니다. 예, 2022 개정 교육과정으로 바뀌었고요. 단원이 좀 변화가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요, 그 전에 있던 강의를 찾아보시면 안 됩니다. 새로 바뀐 강의를 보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름이 수학상에서 뭘로 바뀌었다? 공통수학 1으로 바뀌었다는 거, 하는 2로 바뀌었다는 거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. 단원들도 좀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의 이렇게 세 단원이 있었는데요. 이 도형의 방정식이 어디로 왔어? 네, 공통수학 2로 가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에는 세 번째, 네 번째에는 경우의 수와 행렬이라는 게 추가가 되었습니다. 자, 경우의 수 어디서 가져왔냐면 수학 하에 있었습니다. 그거 가지고 오시고요. 그리고 나서는 새롭게 다시 추가된 건데 여기 없었어. 이전에 없었던 행렬이라는 파트가 들어갔습니다. 행렬은 그 아주 이전에 있었던 그런 교육과정에 있었는데요. 자, 그 중에서도 아주 간단한 부분만 가지고 와서 네 번째 단원으로 이렇게 꾸려 나갑니다. 자, 그러면.